매장 홍보 효과를 높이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명함 스탠드, POP, 스티커를 적절히 활용하세요. 고객 유입과 매출 증대에 도움이 됩니다. 오 위입니다. socean 미니 원형 스탠드는 모니터에 부착하여 명함, 쇼카드 등을 깔끔하게 꽂아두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. 열 개 세트로 오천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발렌샵 투명 스티커로 멋진 홍보 효과를 사각, 도무송, 타원, 라운드 등 다양한 디자인 가능하며 투명 원형 십만 백 사이즈도 있어요. 쇼카드 제작에도 활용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작은 공간에도 눈에 띄는 아트사인 쇼카드 구십 곱하기 육십 밀리미터. 깔끔한 V자 손 디자인과 넉넉한 공백으로 메시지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. 백 매를 만 육천팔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제육볶음, 지금 삼십 퍼센트 할인. 눈에 띄는 예쁜 글씨 팝으로 메뉴를 더욱 돋보이게. A4 사이즈 코팅 제작으로 오래오래 맛있는 제육볶음을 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행사 분위기를 up 시켜줄 완벽한 아이템. 세련된 손글씨 POP 쇼카드 열 개로 매장 판촉을 더욱 효과적으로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.